자, 보시죠. 결산. 음. 자, 시험에 우리 세무 이 급부터요, 이 고정자산 등록을 내기 시작을 합니다. 고정자산 등록이요. 원래는 출제는 세무 일 급 때 하는데 티에이티는 출제 여기서부터 해요. 아, 여기서부터 하는데 여기는 그냥 암기사항입니다, 여러분들. 어디에다가 뭘 입력해야 되는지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알죠? 음. 원래 그래요, 여기가. 어. 자, 해보죠. 자, 여기 고정자산 등록은요, 감가상각 있죠? 어, 감가상각을 티에이티 쪽은 이 고정자산 등록에 반영해서 우리가 자동결산으로 하는 문제를 출제를 합니다. 알죠? 어, 그럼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이 고정자산 등록에서요, 문제에서 언급된 애가 있을 거예요. 어, 만약에 뭐 건물이다라고 하면 여기 물음표 클릭하셔가지고 건물을 찾으시는 겁니다. 문제에서 언급된 거. 네, 그리고 여기는 문제에서 줄 거예요. 그 건물이 뭐 천일 번으로 하라 하면 여기 천일 번 잡으시는 거고, 그 건물의 이름이 뭐 본사 건물이다라고 하면 본사 건물로 입력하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취득일 다 줄 겁니다. 그래서 뭐 여기까지는 다 줘요. 그냥 알아서 어, 주니까 제가 별도로 이렇게 안 띄우는 건 그냥 문제에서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자, 이제 주의하실 게 여기 이제 기초가액입니다. 자, 일단 우리가 그 취득원가를 두 군데 입력하거든요. 뭐냐면 일 번 또는 사 번입니다. 예, 그럼 언제는 취득원가를 일 번 입력하고 언제는 취득원가를 사 번 입력하냐 라고 하면 여기 과거의 취득이죠. 과거의 취득이다라는 거 이천이십일 년도부터의 취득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전, 맞죠? 어, 전 취득이면 취득원가는 유형자산일 때는 일 번에 넣습니다. 왜냐면 유형자산은 무조건 취득원가 빼기 감누로 잡죠. 맞죠? 어, 근데 무형자산이 문제야. 무형자산은 취득원가 빼기 감누로 안 잡죠? 그냥 직접 까버리죠, 여러분들. 맞죠? 어, 그래서 무형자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에다가 취득원가가 아니라 남아있는 금액 입력하셔야 됩니다. 응? 아, 그래. 무형자산은 직접 까버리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어, 그래서 우리가 오천만 원, 유형자산이야 오천만 원 빼기 이천만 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취득원가 오천만 원이지만 무형자산 오천만 원 빼기 이천만 원 이렇게 표시 잘 안 하죠. 그냥 삼천만 원 다이렉트로 잡잖아요, 여러분들. 무형자산 여기다 삼천만 원 넣으시라는 얘기예요. 되, 되시겠어요? 어, 왜냐면 무형자산도 되긴 하거든요. 조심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그냥 말 그대로 전기말 감가상각 누계액 잘 입력하시면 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사 번이에요. 요 고정자산 등록의 사 번은 당기 중 취득일 때 취득원가는 사 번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전에 취득이면 유형자산의 취득원가는 일 번에, 이천이십이 년 중에 취득했으면 그건 사 번에 취득원가 넣으시는 겁니다. 아시죠? 어, 또는 당기 중에 자본적 지출하면 우리 자산에 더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당기 중에 자본적 지출에서도 사 번에 입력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상각방법. 우리가 상각방법을 클릭하시면 메시지 박스 어떻게 보는지 알고 계시죠? 어, 메시지 박스에 영 번 정률법, 일 번 정액법 이렇게 메시지 박스에 떠요. 문제에서는 줄 거예요. 어떤 방법 써야 되는지. 그 방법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내용 연수는 직접 숫자를 입력하는 걸 권장. 알죠? 어, 여기 말풍선 안, 누르시는 거 별로 권장 안 드려요. 음. 자, 그리고 여기 경비 구분 있죠? 어, 경비 구분은 오백 번대, 우리가 공장의 감가상각비면 오백 번대지만 본사의 감가상각비면 팔백 번대죠. 어, 여기 예, 우리가 공장이면 오백 번대, 본사면 팔백 번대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고요. 음. 되시겠죠? 어, 요 정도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나머지는 나중에, 어, 나, 어, 나머지는 뒤에 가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업무용 승용차가 있긴 한데 예. 됐고. 어. 자, 근데 이렇게만 했다고 우리가 그 자동 결산하는 메뉴가 결산자료 입력이잖아요, 여러분들. 결산자료 입력해서 못 끌고 와요. 반드시 뭘 해야 되냐면 여기에요. 우리가 고정자산 등록을 하시면 월별 감가상각비 계상이라는 탭이 있어요. 여기에서 십이월로 조회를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는 그냥 십이월로 조회하시면 고정자산 등록을 끌고 와요. 아시죠? 어, 그래서 여기는 그냥 십이월로 입력하시고 그냥 나가실 때 저장하시겠습니까? 뜹니다. 그럼 저장 예 하시면 돼요. 아시죠? 어. 이게 두 번째. 마지막 세 번째. 어. 자, 세 번째는 이제 감가상각을 결산자료 입력에 이제 반영하는 거예요. 어. 하실 때 여기 여기 이제 전표 추가는 우리가 자동 결산 끝낼 때 하는 거고요. 음. 기능 모음을 클릭을 하잖아요. 어, 그럼 요렇게 메뉴가 떠요. 정말 빈약하죠. 어. 그래서 여기 어디 있어? 감가상각 반영 보이세요? 에프 칠 번? 어, 요거는 우리가 고정자산 등록에다가 월별 감가상각비 계상이란 메뉴에서 십이월 달로 조회하고 저장까지 해야 불러옵니다.
아셨죠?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하면 불러와요. 저 월별 감가상각비 계산까지 해야. 어, 그럼 요걸 우리가 이게 지금 제가 지금은 사례 든다고 이거 활성화가 안 돼 있는데 나중에 여기 결산 반영이 활성화 될 거예요. 여기 결산 반영에 마지막 클릭하시면 끝나요. 아셨죠? 음. 되셨죠, 여러분들? 음. 자, 그리고 이제 대손충당금 설정은 말로 떠들게요. 음. 자, 대손충당금 설정은 우리가 전산세무 회계 프로그램은 더럽게 쉽지만 어, 여기는 우리가 대손충당금 설정하는 공식을 응용해서 풀어야 됩니다. 우리 대손충당금 어떻게 구하죠? 설정 어떻게 해요? 기말 채권잔액에 대손율 곱하고, 표정이 안 좋으신데? <laughs> 기말 채권잔액에 있으면 내가 몇 퍼센트 못 받을 것 같다고 추정하잖아요. 맞죠? 어, 근데 그게 기말에 있어야 될 대손충당금이죠. 근데 이미 있는 대손충당금 잔액 빼죠. 그죠? 어, 그럼 내가 기말에 채권이 얼마 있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맞죠? 어, 그럼 우리가 십이월 삼십일일 시점에 여러분들 잔액 어디서 찾아요? 그렇죠? 합잔. 그렇죠? 합잔이나 재무상태표. 어. 그래서 우리가 여기, 예, 여기 합계잔액 시산표를 가시면 만약에 문제에서요. 어딨냐? 외상매출금하고 받을어음의 이 퍼센트의 대손충당금을 설정하래요. 그러면 세무 이 급은 그냥 대손상각 그쪽 가잖아요. 어, 여기 그러면 안 돼요. 합계 잔액 시산표나 아니면은 재무상태표에서요. 잔액을 검색을 해야 돼요. 십이월 삼십일일자 여기로. 어... 아셨죠? 어, 검색을 하시면 우리가 외상매출금이든 받을어음이든 다 자산이니까 잔액이 차변이잖아요. 맞죠? 어, 그래서 여기 외상매출금은 이천구백이십육만 오천 원이죠. 십이월 삼십일일 잔액이. 맞죠? 어, 그럼 여기에다가 이 퍼센트를 곱한 게 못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거. 그죠? 어, 근데 여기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충당금 잔액이 이구이 뭐 있잖아요. 여러분 여기 얘를 뺀 걸 직접 구하셔야 돼요. 아셨죠? 어, 이걸 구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어, 마찬가지예요. 받을어음도 삼백오십만 원에 이 퍼센트 못 받을 것 같다. 근데 이미 삼만 오천 원 있죠? 받을어음에 대한 대손충당금이 십이월 삼십일일 날 뺀 나머지 삼만 오천 원 있죠? 어, 이걸 구하신 다음에 자동결산 쪽 입력하러 가셔야 돼요. 아셨죠? 어, 그러니까 여기는 좀 노가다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음.
다 넘어가고요. 어, 그래서 여기 있죠? 여기 직접 방금 우리가 구했잖아요. 요거를 구하면 이제 결산자료 입력 있죠. 이 자동결산 쪽에서 외상매출금 받으러움이라 검색하시면 예, 여기로 갈, 커서 갈 거예요. 가면 여기다가 설정액을 직접 입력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예. 요건 이렇게 설명할게요. 앞으로 기출문제 많이 푸실 거니까. 그죠? 어, 믿을게요, 여러분들. <laughs> 거니까. 음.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퇴직급여 충당부채 설정도 원래 퇴직충당 쪽에서 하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음. 우리가 퇴직급여 전입액 있죠. 어, 여기에다가 설정액을 직접 넣으셔야 됩니다. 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가 퇴직급여 추계액이 천만 원이래요. 설정 전 잔액이 삼백만 원 있는 거예요. 그럼 칠백만 원 설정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그걸 여기 퇴직급여 전입액 쪽에다가 칠백만 원 넣으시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직접. 아셨죠? 어, 여긴 직접 다 넣어야 돼요, 여러분들. 아셨죠? 이 정도? 응. 됐어요. 어. 어우, 야, 죽을 것 같다, 진짜로. <laughs> 어, 빨리 그 새로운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제 십구 페이지로 오시고, 아, 자, 회사는 이천이 번으로 좀 바꿔주세요. 회사는 위에 있는 이천이 번으로 바꿔주시고, 영산, 영산입니다. 아, 로그인. 자, 십구 페이지 일 번인데요. 여러분 일 번 있죠? 어, 그 법인세 비용 우리 자동결산으로 설정하잖아요. 맞죠? 이거 그냥 수동결산으로 끊으세요. 자동결산 하지 마세요. 알죠? 어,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유는 설명 안 드릴게요. 어, 무조건 수동결산 하나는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 아셨죠? 그냥 수동결산으로 다 하세요. 알죠? 음. 그래서 뭐냐면 거기 자료 설명에 법인세가 삼백만 원으로 추산된다라고 돼 있잖아요. 여러분 차변에 법인세 등 삼백만 원 잡으실 수 있죠? 어, 그리고 우리가 대변으로 선납세금 빼잖아요. 그럼 선납세금 어디로 가면 돼요? 이때는 여기는 합계, 합계잔액 이산표에서 십이월 삼십일일자 잔액 찾으시면 됩니다. 선납세금. 되세요? 그걸 뺀 다음에 나머지 미지급세금 잡으세요. 그게 제일 낫습니다. 어, 왜, 그, 어, 왜 그런지 설명 안 드릴게요. 좀 복잡해요. 여기 입력 설정하는 게.
자, 이제 십구 페이지에 이 번만 하겠습니다. 이 번, 삼 번 안 하겠습니다. 자, 십구 페이지에 이 번. 자, 유형자산 등록 및 감가상각이고요. 그 자료 설명부터 볼게요. 자, 자료 설명에서요. 자, 제시된 자산에 대해서만 감가상각을 하기로 한대요. 어. 자, 평가 문제. 자, 고정자산 등록 메뉴에 등록해서 고정자산에 대한 감가상각비를 계산하고 자동결산 메뉴를 이용해서 결산을 완료하세요. 이렇게 출제해요. 그러니까 고정자산 등록 들어가시고 월별 감가상각비 하시고 자동결산에서 감가상각 반영까지 하라는 문제입니다. 일단 해보죠. 자, 일단 고정자산 등록 먼저 하라고 했으니까 예, 고정자산 등록부터 해보겠습니다. 음. 자, 고정자산 등록이라는 메뉴 검색해 주시고, 음, 뭐야? 음. 자, 검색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 첫 번째 자료는 여러분 계정 과목이 건물이잖아요. 어, 건물이니까 여기서 건물 검색하시면 돼요. 그 고정자산 계정 과목이요. 음, 자산 구분에서는 엔터 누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코드랑 취득일자는 다 줘요. 어, 그러면 코드가 지금 백일 번이죠. 음. 음. 그리고 자산명은 제품 창고라고 있을 거예요. 제품 창고. 어, 그다음에 취득일자도 이천십사 년 이월 십일이라고 있을 거고요. 여기까지 되셨죠? 어. 자, 그리고 취득일자가 지금 과거잖아요. 어, 과거니까 취득원가는 일 번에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그죠? 음. 자, 취득원가 일억 이천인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네. 그래서 일억 이천 넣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전기말 상각 누계액은 사천만 원이라고 돼 있죠, 여러분들? 음, 넣고. 음. 자, 그리고 우리가 그 당구장 표시 보실래요? 그 자료 일 번 아래에 당구장 표시 있을 거예요. 그죠? 어, 보니까 자, 위 취득 금액과 별도로 당기의 건물에 대한 엘리베이터 설치비를 또 이천만 원 지출했나 봐요. 새로요. 어, 요걸 자본적 지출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예. 회계 처리는 적절하게 입력되어 있다. 그럼 요거는 당기 중에 자본적 지출한 거니까 여기 사 번 쪽에 집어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사 번 쪽에 이천만 원 집어넣어야 되겠죠. 네. 그럼 요렇게 하게 되면 여기 나머지는 무시하세요, 여러분들. 나머지 무시하시고, 자, 여기 상각 방법이 정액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잘 되어 있죠? 정액법. 음, 문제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내용연수 있잖아요. 음, 내용연수가 삼십 년이라고 되어 있죠. 어, 직접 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어, 왜냐면 예, 요게 삼십 년 찾기가 여러분 힘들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막 삼십 년 찾기가 힘들어요, 여러분들. 어, 그래서 그냥 직접 입력하시는 거 권장, 정말. 여기다 삼십 치시면 돼요. 아이고. 음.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오른쪽은 입력 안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자, 그리고 뭐 성실경과는 무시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런 거 제가 언급 안 드린 거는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경비 구분인데 여기 일반적으로 팔백 번대로 세팅되어 있거든요. 어, 보니까 팔백 번대 맞죠? 영업부서라고 되어 있는 거 봐서는요. 어, 그럼 우리가 입력 안 한 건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어, 입력 안 한 거 하나도 없으면 그냥 다 드시면 돼요. 여러분. 나머지 신경 쓰지 마시고. 아시죠? 음. 자, 그 다음에 자료 이 번 기계장치 있죠? 음, 그것도 해볼게요. 자, 그럼 기계장치는 다시 여기 고정자산 계정 과목 가셔가지고 기계장치로 돌리셔야 됩니다. 음. 음. 자, 코드가 이백일 번. 음. 자산명은 세정기계. 취득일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오일. 음. 자, 그럼 세정기계는 취득일자가 당기 중이죠. 어, 당기 중이니까 취득원가를 사 번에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취득이니까. 그죠? 어, 그 기계장치의 취득금액 이천만 원은 사 번에다가 넣으셔, 일 번에다 넣으시면 안 돼요. 어, 넣으시고. 자, 그 다음에 입력 안 한 게 정률법 맞네요. 음. 그 내용연수는 오 년이죠, 여러분들? 오 년. 자, 그리고 사용부서는 제조부서라고 했으니까 요거를 오백 번대로만 돌려주시면 되겠네요.
네. 되셨죠? 어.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월별이라고 쳐주셔야 돼요. 월별 감가상각비 계산 안 하시면 자동 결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음, 여러분 보세요. 여기 아직 여기 월별 감가상각비 계상 반영 여부라고 있잖아요. 어, 지금 우리 자동 결산 들어와, 아직 들어, 여러분 오지 마세요. 어, 이걸 안 하면 여기 안 들어와요. 고정자산만 등록했다고 바로 안 들어옵니다. 어. 다시 예, 월별 감가상각비 계상. 어, 여기서는 뭐만 하시면 되냐면 그냥 십이월만 치시고 나가시는 거예요. 알죠? 어. 그래서 십이월 하시고 엔터 음. 하신 다음에 요 월별 감가상각비 계상을 닫으시면 저장 뜰 거예요, 여러분들. 어. 네, 예 하시면 끝납니다. 어, 여기서는 이것만 하시면 돼요. 어. 그리고 이제 우리 결산자료 자동결산하는 메뉴잖아요. 어, 이제 결산자료 입력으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음, 자, 결산자료 입력에서 일월부터 십이월이죠. 음. 음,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감가상각을 자동결산에서 반영하는 건 기능모음 쪽입니다. 여기 한시 방향의 기능모음 화살표 클릭하시고 여기에서 감가상각 반영이라는 게 있어요. 어. 어, 이것까지 이제 했더니 뜨죠. 이렇게 아까는 안 떴는데. 예. 이렇게 하면 결산 반영만 눌러주면 끝나요. 그렇죠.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조회를 해야 되는 문제를 출제하잖아요. 수행평가에서요. 그럼 반드시 전표 추가는 안 누르시면 난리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장부가 바뀔 수 있으니까. 아시죠? 자동결산 원래부터 전표 추가 눌러, 눌러야 되잖아요, 무조건. 예. 전표 추가를 꼭 누르시고. 아셨죠? 어, 이것도 꼭 해주시고. 음. 자, 십 분 쉬셨다가요. 아우, 참, 이거 어떡하냐. 어, 자, 일단 십 분 쉬었다가 다섯 시 삼십일 분에 마지막 교시 할게요, 여러분들. 십 분 쉬시죠. 어.